우리 마음속에 휴식과 문화의 중심지로 자리 잡은 한강. 때로는 편안함으로, 때로는 즐거움으로 다가왔던 이천이십삼 년의 한강은 우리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올 한 해 한강에는 행복의 이야기가 가득했습니다. 올해 한강의 잔잔한 물결 위에는 시민들의 행복을 담은 배가 떠올랐는데요. 뜻깊은 마음과 치열한 승부를 담은 배들이 한강을 수놓으며 잊지 못할 장관을 선물했습니다. 찌는 듯한 더위가 찾아올 때면 한강이 준비한 물결들이 방문객들의 열기를 식혀주며 더 행복한 미소를 지을 수 있게 도왔습니다. 한편 한강하면 축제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각 계절마다 그에 어울리는 다양한 이벤트가 개최됐고 청춘의 한 페이지 같았던 각종 페스티벌들이 방문객들의 가슴을 뛰게 했으며 한강을 분홍빛으로 또 노란빛으로 물들이는 등 방문객과 한강이 수채화처럼 물들어가는 듯한 축제들도 개최됐습니다. 반면 휴식과 쉼을 선물하는 축제도 있었는데요. 차 없이 뚜벅뚜벅거리며 한강의 이벤트를 만끽하거나 모든 상념을 날려보낼 휴식의 장이 마련되는가 하면 많은 이들의 꿈과 희망을 담아내는 힐링 그 자체의 행사들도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한강에는 축제뿐만 아니라 낭만과 감성이 주는 행복도 있었는데요. 자라나는 새싹들은 한강의 감성과 제각각의 친환경을 마음껏 표현하고 체험하기도 했으며 느리게 또 천천히 한강의 감성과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들도 진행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한강은 감동으로 행복을 선사하기도 했는데요. 한강만의 연말 이벤트는 방문객들의 동심을 두드리고 벅찬 감동과 끊이지 않는 웃음을 선물했고 한강의 반짝이는 야경은 청년들에게는 뜻깊은 발판, 방문객들에게는 특별한 추억이 되어 더욱 반짝이곤 했으며 특히 어두움을 수놓는 화려한 빛과 즐거움은 많은 이들에게 황홀함을 선물했으며 국내를 넘어 세계의 찬사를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강의 현재는 한강을 온몸으로 즐기고 느낄 수 있는 감격의 순간을 선사했고 한강의 과거와 발전이 있는 역사는 우리에게 보다 감동적이고 행복한 서사를 전달했습니다. 이토록 행복의 이야기가 흘러넘쳤던 올해의 한강. 이러한 한강을 더욱 깔끔하고 안전하게 유지하기 위해 땀과 노력을 쏟아부은 이들의 열정 이야기도 들려왔습니다.
미래 한강본부는 한강 밤섬의 겨우내 묵은 때를 씻어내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밤섬은 다양한 멸종위기종과 천연기념물이 서식하고 있는 곳이니만큼 환경정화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한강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청소뿐만 아니라 시설물 관리도 중요한데요. 자칫 한강의 조경을 어지럽힐 수 있는 암놀박스에 다채로운 벽화를 그려넣는 등 한강 속 시설물 하나하나가 한강에 스며들도록 노력하며 시설물 관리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깔끔한 한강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안전한 한강인데요. 이를 위해 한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수난사고를 대비한 민관 합동훈련이 실시되었습니다. 해당 훈련은 수상인명구조 골든타임 확립과 대응 능력 제고에 초점을 두고 실전을 방불케 하는 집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풍수해 대비도 철저히 이루어졌는데요. 한강공원 전역에서 수해가 발생할 시 대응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모의 훈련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활기와 즐거움이 넘치는 축제 속 묵묵히 시민들의 안전과 원활한 축제 진행을 위해 힘쓰는 이들도 있었으며 보이는 곳, 보이지 않는 곳을 가리지 않고 수많은 직원과 봉사자들이 한강을 위해 열정을 쏟아부었던 한 해였습니다. 방문객들과 한강을 유지하는 이들이 함께 써내려간 이천이십삼 년의 한강 이야기. 앞으로도 수만 가지의 매력을 뽐내며 더욱 좋은 공간으로 거듭날 한강은 언제나 여기, 이곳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